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처음에는 가스레인지가 이제 완전히 이렇게 평평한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낮은 부분이 이렇게 밑으로 되거든요. 웬만하면 계란물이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는 전체적인 높낮이를 일정하게 하셔야 되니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계란물이 흐르기 전까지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잘못하다가 위로 올라가게 되면 계란말이가 너무 넓어지니까 요 굴곡 있는 부분은 올라가지 않게. 처음에는 조금 움직이다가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응고가 되기 시작하면 그대로 있거든요. 그때까지는 이렇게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그 불은 이제 약불이에요. 조금 성격 급하신 분들은 조금 세게 하시면 빨리 익긴 하거든요. 이제 그 대신에 이제 식감이 그 일식집에서 드시는 부드러운 식감은 안 나와요. 빨리 응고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계란물이 어느 정도 요렇게 이제 자리 잡아서 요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평평해졌다 싶으면 오른손잡이든 왼손잡이든 똑같아요. 손잡이 맞은편에서 요렇게 해서 접으실 거거든요.